네, 반갑습니다. 김큰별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여행의 이유 그 세 번째 챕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세 번째 챕터의 제목은 오직 현재입니다. 제목만 봐도 뭔가 좀 마음이 찌릿찌릿하죠? 오직 현재를 살아라, 뭐 이런 얘기일까? 뭐 다양한 궁금증을 가지고 저도 이 챕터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그 중에 참 마음에 들었던 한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감을 얻기 위해서 혹은 글을 쓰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지 않는다. 여행은 오히려 그것들과 멀어지기 위해 떠나는 것이다. 예술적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여행을 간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기 위함이구나 하고 으레 짐작을 하곤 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세계를 유랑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나 김영하 작가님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그의 글 대다수가 한국에서 집필되었다고 하죠. 색다른 곳에서 느끼는 어떤 짜릿함이 글의 깊이를 더해주거나 새로운 자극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작가에게 글을 쓰는 것은 취미가 될 수도 있지만 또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행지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거기서 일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이 과연 여행일까요? 영감이라는 것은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제가 살아가는 곳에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저 시야가 열리지 못했을 뿐이지 지금 이 지척에는 참 많은 영감들이 발굴되기를 기다리고 있죠. 바라보는 눈을 키우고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서 하루하루 사는 삶을 저는 가끔씩 그렇게 꿈꿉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연습과 노력이 있다면 뭐 되지 않을까요? 여행은 그래서 사실 회피인 것 같아요. 도망치는 거죠. 내 삶의 루틴에서 지극히 지루한 일들을 끊어내는 겁니다. 그의 말처럼 오히려 그것들과 멀어지는 거죠. 삶에서 색다름을 찾는 것이 가능하니까 여행에서는 그런 일적인 부분들을 모두 내려놓고 나에게 온전한 자유를 선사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철두철미해서 어딜 가든 일이 떠오르죠. 오죽하면 직업병이다 하겠어요. 이런 직업적인 부분들을 전부 때려치우라는 겁니다. 진짜 자유, 나를 위한 자유, 그런 시간. 그런 시간들을 위해서 나의 하루를 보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 하나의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행이라는 것이 나를 버리는 것, 그게 바로 이유가 되는 거죠. 그냥 그곳에서 그 시간을 살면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삶이야 어찌 흘러가든 나는 이방인이 되어서 그 나라에서 잠시 스쳐가는 그런 한 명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삶이 나그네라는데 제 삶도 이런 삶이기를 조심히 바라봅니다. 여행 가야겠다는 생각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드네요. 지금의 루틴을 지나서 나를 쉼으로 인도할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여행이라는 걸 기억하고 나의 삶에서 그런 여행 같은 삶을 살아가고 또 진짜 여행을 떠나서 그곳에서 진짜 여행을 경험해보고 나에게 정말 온전한 자유를 허락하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이렇게 오직 현재 챕터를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
네, 별의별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직 현재라는 챕터를 함께 읽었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직 현재를 살고 계시나요? 제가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실 현재보다는 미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고 저 역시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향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게 없어지냐면 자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때요? 그런 것 같지 않나요? 건물주가 되고 싶은 학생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물론 돈이라는 게 가장 큰 중요한 매개체겠지만 건물주가 놀고 먹는 <laughs> 직업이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 친구들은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거구나 라고 유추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나 직장인들, 이 모든 대한민국의 직장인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가 자유로운가요? 그렇다면 건물주도 진짜 자유로울까요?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건물주도 등급이 있을 거고 돈을 정말 많이 버는 분들은 다른 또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들을 써서 건물을 관리하고 본인은 돈만 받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단계까지 올라가는 과정이 정말 자유로웠을까요? <laughs> 글쎄 모르겠습니다. 저는 재벌 2세도 아니고 현재를 열심히 살아가서 내일을 꿈꾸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재의 자유로움은 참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저만 그런지 아니면 제 또래 사람들이 그런 건지 어떤 사람들은 또 자유롭게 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을 좀 바라보면 또 오늘의 자유로움을 선사하면 내일이 무너질 것만 같아서 정말 마음이 쓰린 그런 청춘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오직 현재를 바라봤을 때 어떤 것들이 눈에 보이십니까? 저는 오늘도 또 이렇게 삽니다. 언젠가 떠날 여행을 기대하면서 사네요. 그래서 그 여행 속에서의 자유로움 뿐만이 아니라 언제 떠날지 모르는 여행이기 때문에 현재 내가 자유로움을 바라보는 눈을 조금 더 길러야겠다는 생각도 동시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세상 어딘가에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삶을 응원한다고 생각하면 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오늘 오직 현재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내일은 더 멋질 거예요 라는 기대를 가지면서 또 내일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항상 바라봐 주셔서 함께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